안녕하세요, 하하키즈토이입니다. 저는 하하 아빠고요. 오늘 함께 살펴볼 장난감은 짠! 자, 이게 뭔지 아시는 분 손! 자, 요괴메달 랜드에서 얼짱견 레전드 요괴메달이죠. 당첨자에게 택배를 하나 보내주셨는데요. 어제 늦은 시간 어, 택배로 물건을 좀 받았습니다. 자, 받을 때 어, 이 중봉투로 택배가 와 있길래 아, 뭐 레전드 요괴 메달이라서 어, 좀 패키지화를 시켜서 출시가 됐나 보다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 개봉을 해봤더니 자, 메달만 달랑 하나 들어 있었습니다. 자, 이 큰 중봉투 안에 얼짱견 레전드 메달 하나 달랑 들어 있었어요. 아, 자, 참고로 일본에서는 레전드 메달 당첨자에게는 특별하게 패키지화 해가지고 소포로 보내주는 걸 알고 있거든요. 자, 이 얼짱견도 레전드 메달이지만 일본에서는 쉽게 구할 수 있는 레전드 메달이라 어, 약간 뭐 희소성은 없는 편인데, 뭐 단지 한글로 써져 있는 어, 레전드 메달이라서, 자, 요거 삼천 명만 받는다고 했죠. 자, 아무리 not for sale, 자, 비매품이라고 하지만 메달만 달랑 보내는 게 약간 좀 성의가 없어 보이기도 하고 좀 그러네요. 그죠? 그래도 뭐 당첨이 됐으니깐요. 자, 우선 개봉해서 음성이랑 QR코드 한번 살펴볼까요? 짜잔! 얼짱견! 자, 번쩍번쩍하고, 자, 메달 테두리가 금색이죠? 자, 요거는 대로 타입의 인식을 할 수는 없는 메달이고, 오리지널 요괴워치에다가 끼워서 음성을 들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음성 한번 들어볼게요. 자, 되게 오랜만이네요. <laughs> 소중한 내 친구 얼짱견 나와라. 얍!
레전드 소환!
얼짱견.
얼짱견.
자, 한국 음성 들어봤는데요. 아, 제가 가지고 있는 일본판 세라 요괴워치 음성도 한번 들어볼게요.
イケメン犬
이케넨켄 들으셨나요?
イケメン犬。
자, 일본이든 한국이든 얼짱견 목소리 아주 그윽하게 들리죠? 자, 인명견과는 다른 얼짱견 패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짠! 자, 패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자, 개조하실 어린이들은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QR코드. 자, 얼짱견 QR코드인데요. 잘 보이나요? 자, 요거 카메라에 찍어가지고 요괴메달 랜드에 등록하시면은 얼짱견 등록되어집니다. 자, 그럼 요게 대사전 이 권에 얼짱견 수납 공간이 있는데, 짜잔, 얼짱견! 자, 제자리를 찾아서 수납을 해주고요. 얼짱견 설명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종족은 불쾌족, 필살기는 얼짱의 미소. 자, 무슨 일인지 초절정 얼짱이 되어버린 전설의 인명견, 얼짱 스타일로 치유해준다. 자, 이 친구, 자, 극장판에서도 출연했었죠. 캠페인이 당첨이 돼야지만 받으실 수 있었던 메달인데, 아, 참고로 십구 일부터 요괴워치 완구 이만 원 이상 구입을 하면은 제로타입에 대응하는 레전드 메달 무사냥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저는 지금 요괴워치 장난감 거의 다 대부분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장난감 살 필요가 없는데 무사냥 메달을 구해야지 돼서 어쩔 수 없이 또 구입을 해야지 되지 않을까. 자, 장난감 많이 사라고 뿌리죠? 네, 캠페인으로는 이제 뿌릴 만큼 레전드 메달 다 뿌렸고, 이제 완구를 좀 구매해야지, 어, 무사냥 메달을 주겠다. 아, 이 소리로 저는 들리더라고요. <laughs> 자, 아무튼 그 무사냥 메달도 제가 입수하는 대로 오픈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하 아빠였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